안녕하세요, 블랑입니다. 오늘 제가 좀 일찍 일어났는데 지금 몇 시야? 첫 끼로 이렇게 먹게 됐어요. 지금 여기서 가지나물 빼고 다 제가 했습니다. 감자볶음 제 스타일대로 했고요. 진짜 맛있어요. 마늘장아찌, 견과류 듬뿍 넣은 멸치 볶음, 고등어 구이, 계란 후라이는 그냥 아까 계란이 하나 굴러다니길래 했고, 어제 끓인 열무 된장국이에요. 이거 김치 하다 남은 짜투리 열무로 된장국 끓였는데 어머니께서 칭찬하셨어요. 너무 맛있다고, 되게 시원하다고. 제가 먹어봤는데 괜찮았어요. 이거 먹겠습니다. 밥은 남편은 새 밥 줬고요. 저는 어제 밤에 한 밥 갖고 나왔습니다. 소주잔이 왜 한 잔이야? 뿔 안 먹어? 아, 그래? 그럼 나는 밥 좀 먹다가. 자, 이거 된장국, 열무로 된장국 끓이면 진짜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 뭐 유튜브에 하는 방법 되게 많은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했어요. 그리고 감자채 같은 경우에는 제 스타일이 뭐냐면 그냥 오로지 소금으로만 간을 하는 겁니다. 식용유하고 소금만 들어가고요. 감자하고 양파를 거의 1대1로, 아니다, 양파를 좀 덜 넣는구나. 어쨌든 양파를 굉장히 많이 넣어서 오래 볶아요. 양파에서 단맛이 나오면서 소금이랑 어우러지면서 감자의 맛을 극대화시키거든요. 그래서 저는 감자채에는 간장이나 마늘이나 파 이런 거 안 넣습니다. 그냥 오로지 식용유, 소금, 양파, 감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드시는 것 같긴 해.
그럼.
탔지? 이거 멸치 좋아하잖아. 이것도 좋아하잖아.
뭐.
마늘장아찌. 아, 배고파, 배고파.
천천히 먹어.
이건 아까 전에 퍼놓은 밥이지?
맛있어. 완전 식욕을 확 돋구네, 그지?
완전 맛있게 익었어. 거의 없어졌어. 또 해야 돼.
엄마 마늘 샀어, 어제.
오늘 까야 되겠다.
의성마. 엄마 아까 아침에 깔던데?
아, 진짜?
응. 아침에.
그거는.
의성 마늘인가? 마늘.
그건 여기 거, 우리 거야.
우리 엄마 스타일. 너무 맛있어. 감자가 햇감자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 꿀 파리 같은 거 날라오면 좀. 그냥 같이 먹어. 국 어때?
시원한데?
시원하지? 신기하다? 열무가 그렇게 몸에 좋대요. 배추 된장국보다 열무 된장국이 몸에 훨씬 좋대요. 일부러 국물을 좀 갖고 왔어요. 밥에다 비벼 먹으려고. 뭐야, 감자채 먹어. 완전 맛있구나. 이거 멸치볶음도 이거 견과류 왕창 넣어가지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엄청 좋아.
응?
짱나네.
뭐?
오빠.
고추 먹어.
응?
고추. 응, 이거. 응. 맛있다. 같이 먹으니까 좋아. 천천히 먹어. 응?
왜 이렇게 왜? 이랬어? 안 돼, 니 건 없어. 진짜 고구마 깼다. 지금 안 되고. 이따가.
조금 불쌍하다.
아유, 조금 맛있게. 조금 안 오라 그래가지고. 어우, 야. 됐어.
배고팠어. 밥 너무 많으면 남겨.
아, 저 어디다 눌렀는지 찾기 힘드네.
응?
이렇게.
일단이 먹었네. 맛있어, 진짜.
아, 누전되는 거야?
차단기 내려갔잖아.
불 안 나는 거지?
차단기 내려가면.
어? 야, 너
왜?
방해된다. 어?
양배추 없나?
있어, 양배추.
그치?
냉장고 위칸에.
아까 없어.
응.
그러니까, 행복해. 깜짝!
음.
좀 떨어져?
괜찮아.
이슬비가 되는 거야. 괜찮아?
응.
안 돼. 우리가 아직이야. 이렇게.
조금씩 잘라줘야 돼. 그 크면은
응.
조금은.
뭐 이렇게 고등어를 많이 넣었어?
조금. 응. 응. 뭐야? 나도.
아, 나술이야, 그럼?
낯설이지.
자, 조용히 앉아있어. 앉아! 앉아!
냅둬.
똑바로 앉아있어.
맛있다. 나 꼭 배추 먹는 소리 좋다. <laughs>
그렇게 잘 먹어요, 되게요. 제 눈이 안 보인다. 눈 좀 잘라야 되겠다.
이게 내 얼굴로 떨어져서 좀 왼쪽으로 갔어.
아, 진짜? 아이씨.
응.
톡톡 떨어지네. 돌릴까?
그냥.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응. 비행기가 안 날아가네?
이리 와서 그런가 봐.
그지?
응.
아까 어머니께서
그저께 온 수강생 쟤를 또 탔네?
응.
응.
아침에는 꼬부랑 고추는 안 내놓으셔서
호랑 지금? 왜?
먹으려고 내놨어.
왜? 이건 됐다.
아, 맛있어. 오랜만에 먹는다. 나 어저께
먹었잖아. 안 먹었나?
3일 내내 안 먹었어.
진짜?
응. 계속 안 먹었어. 뭔가 이상하다 했어.
뭔가 이상했어?
응. 막 이래.
비가 새고 있어.
음.
네. 이런 할래?
나 너무 급하게 먹냐?
야, 이게 뭐야, 이게. 새끼야. 다 이겨놓고, 이 새끼야. 앉아! 앉아! 어?
뭐, 양배추 주려고?
짝순아. 야, 안 고쳐, 안 먹어.
네, 몰라.
고기 같은 거 먹게, 고기. 고기 아니라 벌레.
땅콩 좋아하더라.
벌레, 벌레. 야. 맛있다, 이거. 고등어.
발라줘?
응?
응. 안 먹을 거지?
먹어.
먹어요?
먹어. 응. 야, 이 새끼야. 야, 들어갈래, 너? 안 돼. 밥을 못 먹잖아.
고추를 나 혼자 다 먹었네?
에?
더 없어? 거기서 바로 씻고 오게.
저거 하고 싶은 거 앞으로 했어.
하나씩 말고, 뒤에. 아삭이 고추. 풋고추 말고.
갔다 올게. 조용히 있어. 어?
씻어가지고 와. 응?
야.
방금 따온 거야?
어.
왜 이렇게 컸어, 갑자기?
몰라. 커져 있던데?
어제 없었는데. 이게 큰 거는. <laughs>
어우. 어.
텃밭에서 남편이 따왔어요.
맛있는데?
금방금방 큰다. 어제는 이렇게 안 컸는데.
비 와가지고 그래. 비 오면
매일매일 크니까 하루에 고추 20개는 먹는 것 같아요.
와, 감자 맛있다.
감자 맛있지요? 오로지 양파하고
아니야, 이건 안 돼.
감자만 넣어.
이거 완전 부슬부슬이야? 부슬부슬.
감자채 참기름이나 들기름 깨소금 넣으면 별로야.
앉아. 앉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씹혔어.
들기름 안 넣지. 그냥.
마늘종 진짜 맛있다. 응?
야, 아침 먹었잖아. 왜 그래, 자꾸.
얼굴 빨개졌어? 이거 뽀리가 먹던 거야?
몰라?
나 안 꺾는데? 뽀리 건가 봐.
어, 다 먹었어?
있어. 나 배 엄청 고팠나 봐.
야, 안 돼. 앉아. 야, 이거 먹어, 이 새끼야. 왜 안 먹어?
고추 되게 많이 <laughs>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 술안주야?
40개인데? 맛있지?
아, 이미 많이 먹어가지고.
가지가 맛있는데. 와, 이 새끼 완전히.
맛있어. 근데 나는 된장에 섞은 쌈장보다 그냥 고추장에 찍어 먹는 게 맛있어.
뭐? 그래? 이건 되지.